지금 얘 누구야? 쌍둥이랑 헷갈려. 그렇지, 이렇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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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둘 다 스피드도 좋고 킥력이 너무 좋아. 아니, 프리킥으로 골을 엄청 많이 넣네. 킥 정확도가 진짜 좋은 거야, 이 정도면. 안녕하세요, UMZ 윤스컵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저희가 또 특급 유망주 한 명을 또 소개를 또 해드리려고 하는데, 지난번에 왜 저희가 그 해외에서 활약하고 있는 알렉스 리 선수를 소개시켜드렸잖아요. 오늘도 해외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어디서
라리가 에스파뇰에서 한국인 선수들이 활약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이 선수들이 대단히 그 에스파뇰에서 잘하고 있고, 바르셀로나에서 이 선수들을 주목하고 있다. 바르셀로나에서 그 에스파뇰이 카탈로니아 지역이거든요. 같은 지역이에요. 바르셀로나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을 조명한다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는 기사 보고 또 누군가 어그로를 끄는 건가 이거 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로 이 선수들은 선수들 개개인한테 buyout까지 걸 정도로 이 선수들은 진짜 찐으로 에스파뇰에서 정말로 육성하고 키우고 있는 애지중지하는 선수들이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 선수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여러 백방으로 저도 좀 찾아봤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알고 봤더니 제가 이제 충북대 나왔는데 충북대학교 선배님의 아들이더라고, 이 친구가.
아, 진짜요?
네, 찾아봤는데 되게 한참 위에 선배님이시더라고요.
아예 못 보신.
네, 아예 못 본 오늘 이 친구들을 드디어 소개를 해 줄 수 있게 됐습니다. 정말 유명한 선수들이더라고요. 이 친구들이 삼형제예요. 형이 한 명이 있고 쌍둥이에요, 이 친구들이. 형은 한 15세, 중학교 3학년 나이 때이고, 지금 밑에 있는 이제 13세 올라가는, 우리나라 나이로 이제 중학교 1학년 올라가는 나이 때인 선수들이거든요. 이름이 대한이 민국이에요. 대한민국. 첫째는 이청용. 그쵸. 청용, 대한, 민국. 이 세 형제 선수들인데, 이 선수들 영상을 저희가 이제 다 보고 우리 UMZ 시청자분들께 소개도 해드리고, 그리고 어떤 게 또 장점인지, 앞으로 이 선수들이 어떻게 또 성장할지 부모님하고 또 통화도 해보는 걸로 한번 오늘 재미있게 이 선수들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이 민국인데 이 쌍둥이라서 헷갈릴 수 있는데, 시청자분들이 왼발을 쓰는 선수가 대한이, 오른발을 쓰는 선수가 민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좋아. 와, 얘는 저긴가 보다. 대한이 왼발 슈팅. 관중 엄청 많네, 대회인데. 야, 근데 이 분위기가 너무 좋다. 또 역시 이런 데서 축구해야 돼. 야, 나이스. 아, 밸런스가 좋네. 야, 와, 야, 민국이 슈팅 좋다.
Després d'aquest partit jugaran la Fundació Esportiva Grama i el Sevilla.
와, 와, 뭐야? 야, 야, 이 골 넣고 에스파뇰 이렇게 뜨니까 있어 보이네, 얘가.
Jugador espanyolista, ho celebren també a la graderia. Quin xut amb l'esquerra.
어떻게 이 쌍둥이 선수들 둘 다 이렇게 에스파뇰에서 뛸 수가 있지? 둘 다 슈팅력이 되게 좋다. 와, 야, 지금 body feinting 해서 컨트롤 해놓는 거 봤어요? 저 퍼스트 터치? 아, 대한이구나. 우와, 우와, 와우, 빠르다. 아, 민국이가 사이드 백이고 대한이가 오른쪽 위. 와, 이건 좀 더 어렸을 땐가? 이야, 대단하다 얘네. 잘한다. 아, 슈팅이 너무 좋다 일단 애들이.
임팩트가 너무
발등에 대는 임팩트도 너무 좋고. 이거 뭐야? 대한이, 야, 킥을 전담하네요, 이 해외에서도.
대한이요.
예. 와. 아니, 프리킥으로 골을 엄청 많이 넣네. 정확하게 킥 정확도가 진짜 좋은 거야, 이 정도면. 그리고 팀에서 맡긴 거잖아요, 전담 키커로. 지금 이 왼발잡이 이 선수가 대한이가 주고 민국이가 골 넣고 있네. <laughs> 재밌다 얘는. <laughs> 지금 얘 누구야?
대한민국.
쌍둥이랑 헷갈려. 그렇지, 이렇게. 와, 얘가 이제 대한이, 민국이가 주고 대한이가 골 넣고. 그 에스파뇰에 있는 그 팀의 주전을 두 선수가 꿰차고 있고, 두 선수가 주고 골 넣고 이런 걸 하고 있어, 에스파뇰에서. 그러니까 잘하고 있다고만 듣고 이 선수들이 기사로만 내가 접해봤거든요. buyout이 걸려있다고 하고 우리나라 애들한테.
되게 신기한 장면이.
진짜 신기하다.
얘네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있었으니까 언어적으로도 완벽할 거란 말이에요. 이 친구들이. 소통도 잘 될 거고. 상대팀이 지금 바르셀로나예요. 경기 보면은 바르셀로나가 민국이 대한이한테 계속 당해. 그러니 영입하고 싶어 하지. 얘네만 데려오면 되겠다. 요거는 지금 민국이 대한이가 그 카탈로니아 지역의 대표래요. 지역 대표, 그러니까 한국으로 따지면 서울시 대표 같은 거예요. 그 대표팀 경기인가 보네요. 이게 지금 유니폼 입은 게. 이야. 카탈로니아 지역에서 제일 잘하는 애들만 모은 거야, 이게. 근데 민국이가 있네요. 이것도 바르셀로나네, 상대팀이. 이야, 이야, 우와, 우와, 우와. 빠르다. 사이드에서 그냥. 얘가 이제 왼발로 치잖아. 얘가 이제 대한이네. 야. 그리고 볼 받은 애가 민국이. 대한민국. 아, 좋아. 수비력도 좋고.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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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상대 또 바르셀로나였잖아, 아까도. 상대 팀들이 보기에도 잘하는 거지. 계속 당한 거야. 내가 봤을 때 많이 당했어. 지금 바르셀로나가 <laughs> 대한민국한테 많이 당했네. 아, 저 수비하러 태클한 애가 지금, 야, 민국이구나. 아, 대한인가? <laughs> 야, 잘한다. 잘해. 움직임도 좋고, 퍼스트 터치도 좋고, 치고 나가는 어떤 속도도 너무 좋고. 와, 이건 이제, 와, 야, 크로스 기가 막히다. 아, 둘 다 스피드도 좋고 킥력이 너무 좋아. 대한이나 민국이나 왼발이 됐다 오른발이 됐다 아까 그 데드볼 상황에서도 프리킥을 계속 전담하고 있고, 이 친구들이 지금도 크로스 올리는데 정확도가 야, 엄청나네요, 이 친구들.
Preciso al segundo palo por parte de Mingui y el remate de cabeza a placer.
여기는 또 풀백으로 맨날
우와, 얘 대한이다. 이야, 이야, 스크린 플레이 하는 거 보소. 피지컬이 같은 또래 애들보다 확실히 크네요, 지금 같은 팀에 있는 선수들보다. 좋은 환경에서 좋은 축구를 이렇게 배우고 나중에 성장을 하면 어떻게 될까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아, 이건 페널티킥 승부차인가 보다. 어디야? 비아레알이네요, 상대팀이. 야, 이거 비아레알 홈구장에서 하는 거야, 지금.
넣었어. 우와. 민국이. 얘는 똑같은 애가 나왔네.
얘가 대한?
<laughs> 얘 대한이 왼발로 차겠죠? 그치? 이거 지금 비아레 홈구장이잖아요. 이거 나눠서 그냥 경기하는 거거든요, 지금. 이야, 둘 다 넣었어. 5번 키카 중에 2명이 다 나왔어, 지금. 아, 근데 이 경기장 관중분들이나 이 경기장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네요. 얘는 이제 형, 청용이. 청용이는 지금 중학교 나이인데 부상이 좀 있어서 하고 지금 2부 리그급 리그에서 뛰고 있대요. 확실히 스타일은 좀 다르네, 민국이 대한이랑. 얘는 좀 수비형 미드필드 보면서 볼 좀 쉽게 쉽게 차는 애구나. 중앙에서 이 연계 플레이 해주는.
와,
Good. 잘 뿌려주네요. 딱 이제 6번 롤에서 움직이는 애인 것 같고.
세 명의 스타일이 이렇게 싹.
예, 완전 다 달라. 아, 좋다. 잘 차네, 볼. 얘도 쉽게 쉽게. 어떻게 셋 다 잘할 수가 있지? 삼형제가?
영무 스커트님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에요?
좋아하죠. 더 열심히 뛰어야 되고 수비도 더 잘해야 돼. 아직 수비하는 장면이 많이 안 나왔는데 볼 예쁘게 쉽게 쉽게 차는 선수들. 이 지역에서는 어렵게 찰 이유가 없어요, 사실. 팀에 이제 필요한 선수들인 거죠. 볼 잘 연계해주고.
스페인 선수처럼.
그러니까. 이야, 바운드 슈팅을 잘 갖다 대네. 얘도 슈팅이 좋네. 그렇지. 셋 다 킥이 좋네요. 아, 나이스 태클. 이제 수비가 이제 나오는구나. 아, 좋아. 나이스 패스. 아, 패스 좋다. 그렇지. 얘는 약간 축구 도사 느낌이네. 아, 좋아. 툭툭 잘 찍어주네. 뛰는데 속도에 맞춰갖고 딱딱, 패스 강약 조절도 너무 좋고. 이야, 나이스 패스. 청용이는 딱 중학교 수준인 것 같아요, 지금. 우리나라 중학교 선수 수준에서 딱 중앙에서 자기 역할을 잘 해주는 미드필드인 것 같고, 형도 너무 잘하는데 우리 동생들이 또 <laughs> 너무 실력이 좋네, 지금. 대한이, 민국이 같은 경우는 진짜 우리나라에서 같은 나이 또래랑 비교를 하더라도 진짜 좋은 선수들인 것 같아요. 좋은 우리 유망주를 또 우리 UMZ 시청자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너무 기대가 많이 되고, 이 선수들이 이제 성장하는 선수들이잖아요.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완성된 선수들이 아니고 성장하는 선수들인데 해외에서 이렇게 노력해서 좋은 자원을 또 우리가 발견을 한 거니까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우리 대한이 민국이 또 그 위에 있는 형 청용이까지 많이들 응원해 주시고 칭찬을 많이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유소년 단계에서 막 지금 단계에서는 성인 되기 전이니까 계속 칭찬해줘서 우리 아이들이 그 칭찬을 먹고 잘할 수 있도록 우리 UMZ 시청자분들께서 많이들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세 아이들을 키우고 계신 이제 아버님하고 이따가 통화를 해보면서 이 아이들이 지금 어떤 수준에 올라와 있는지, 그리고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지금 스페인에서 어떤 일이 <laughs> 벌어지고 있는지, 힘든 일이 없으셨는지 키우면서 이런 것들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 UMZ 시청자분들께 우리 선배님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선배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정욱 축구 FC 대표를 맡고 있는 이정욱 감독입니다.
<laughs> 감독님 너무, 너무, 너무 딱딱한데요, 지금?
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laughs> 저희 이제 경기를 봤는데 우리 대한이하고 민국이 이제 스페인 현지에서 이제 잘 자라고 있는데 아이들이 언제 스페인에 간 건지 또 뭐 스페인에 가게 된 계기?
거예요. 저희는 좀 언어적인 문제를 좀 많이 생각해서 청룡이 8살, 대한민국 6살.
네.
처음에는 축구로 유명한 나라였지만 영어 다음으로 뭐 많이 쓰이는 스페인어도 배울 수 있고, 바르셀로나 나라는 도시 자체가 너무 매력적이고 아이들이 생활하고 언어 축구를 배우기 너무 매력적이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이제 처음에는 진행이 됐습니다.
네. 네. 아이들이 보니까 너무 잘해요. 사실 대한민국이 이제 제가 경기하는 건 이제 영상을 봤는데 지금 에스파뇰이 이제 유스 리그에서 실력이 어느 정도 실력인 거예요?
네. 바르셀로나 지역에서는 최상의 레벨이죠. 대한이 민국이 같은 건 지금 일부 이제 유스의 최고 연령대에서 최고 상위 레벨이 있고요. 계약 기간을 이제 4년을 장기 계약을 했었어요.
오,
예, 하고 이제 그 기간이 1년 남았는데 4년 전에 계약을 할 무렵에 이제 바르셀로나에서 우리도 관심이 있다.
네, 네. 아, 대한민국이한테.
그래서 결국 근데 그 무렵에는 이제 대한이 민국에 좀 존중을 해줬고요.
네,
에스파뇰에서 우리 아이들을 너무 성장을 잘해주셔서 아이들이 조금 이제 훈련에 좀 집중할 수 있도록, 그리고 아이들도 에스파뇰에서 그런 감사한 마음과 그리고 또 경기를 또 많이 뛸 수 있는 또 그런 어떤 상황이 돼서 바르셀로나한테는 1차적인 제의가 왔을 때는 이런 상황에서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매년마다 이제 제의가 왔습니다.
네네. 음, 음. 대한이 민국이가 바르셀로나를 거절하고, 근데 바르셀로나가 거꾸로 <laughs> 매년 지금 관심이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잖아요, 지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정식으로 온 거는 세 번째인데, 이번에 이제 저희 아이들이 이제 1년 남았습니다.
세 번이나.
계약이 에스파뇰이랑 한국에 들어가면서.
네. 와, 대박이네요.
예.
<laughs> 한국의 어떤 진짜 큰 자원이잖아요, 이 선수들이. 좀 잘 성장을 하는 거를 저희 이제 UMZ 시청자분들께서 이 아이들이 잘 소개가 되고 뭐 이러면서 응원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같이 이 아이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좀 지켜보고, 그리고 저희가 지원도 해줄 수 있는 게 있는지 또 알아보기도 하고 뭐 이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저희 UMZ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아이들 응원 좀 해달라고.
네, 이제 우리 대한민국 아이들 축구를 다 사랑하고 하는 모든 아이들이 또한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꿈을 가지고 모든 대한민국 축구하는 우리 선수들이 더 지금보다 조금 더 많이 발전돼서 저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선배님.
네.
Losing manager will come in and do the same. 그리고.